안녕하세요, 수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마켓 인포메이션 영상을 들고 왔어요. 어, 십이월에 마켓 언제 오픈하냐고 많이 문의가 많았었는데 드디어 이제 날짜가 정해졌고 상품 라인업이 정해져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의 마켓은 십이월 이십육일에 오후 아홉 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존에 똑같이, 어, 이 영상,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이 영상 댓글에 오피스폼 링크를 걸어드리면 그걸로 이제 주문서 제출해 주시고 입금하는 방식 똑같이 진행이 되고요. 어, 그러면 이제 저의 이번 라인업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번 마켓의 가장 주인공은 오리지널 라인이에요. 오리지널 라인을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는데 그 라인업을 리뉴얼을 했어요. 리뉴얼을 한 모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오리지널을 리뉴얼한 모습입니다. 예전이랑 컬러도 많이 바뀌었고, 그러고 이제 코팅 방식이나 알파벳 개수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 사실 제가 여기 에디션에 이 스펠링을 틀렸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 그냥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민망하지만 그대로 사용을 하기로 했고, 약간 제 라인업의, 어, 별명, 이름, 브랜드, 라인 이런 느낌으로 가려고 이제 합니다. <laughs> 어차피 이렇게 틀려서 사실 안 쓸까 했는데 이 스티커를 되게 귀여워 주-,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이대로 살려서 가기로 했어요. 민망하지만 여튼 그렇고 이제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리지널의 첫 번째 라인은 이렇게 레드랑 그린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어, 기존의 레드랑은 정말 다른 컬러예요. 어, 그래서 색깔이 겹칠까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원래 오리지널 레드예요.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이게 크리스마스 레드입니다. 훨씬 더 딥한 레드예요. 그래서 오리지널 라인은 정말 원색의 기본적인 컬러들로 구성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렇게 해서 나온 컬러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유광으로 제작을 했어요. 이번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오리지널 라인의 이번 약간 컨셉은 레고 같은 느낌이에요. 장난감 같으면서도 약간 심플한 느낌도 같이 줄 수 있는, 약간 레고가 원래 전 연령대에서 사랑을 되게 많이 받잖아요. 그런 식으로 뭔가 레고 하면은 굉장히 모든 걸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준다고 생각했어요. 시-, 특히 이제 장난감이니까 귀여운 거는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겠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어, 레고 느낌을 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래서 코팅 방식도 유광을 선택을 했어요. 많은 분들이 무광을 선호하시기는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오리지널은 역시 유광이지 라는 생각이 있어서 유광으로 제작을 했는데 어, 지금까지 제 다이어리로 접-, 먼저 많이 접해보셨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셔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옐로우랑 블루입니다. 이것도 정말 기본적인 색깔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정말 기본적인 원색 느낌? 그래서 모든 색깔이랑 다 잘 어울리고요. 원래 원색이 항상 그러듯 다 잘 어울리고 유광이라서 무광 스티커랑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저, 제가 항상 하는 다이어리 꾸미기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유광이랑 무광을 항상 섞어서 쓴다는 거. 오늘도 여기 무광이랑 유광 같이 섞었었는데 전혀 어색함이 없지 않나요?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코팅 재질이 다르다고 해서 뭔가 어색하거나 이상한 느낌을 주지는 않고요. 어, 그런 게 신경 쓰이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광으로만 쓰셔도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너무 컬러가 다 예쁘고 이 네 가지 컬러가 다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그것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숫자, 숫자는 네 가지 컬러를 모두 사용해 보실 수 있는 팩이에요. 이런 식으로 어, 이 전체적인 컬러가 어떻게 들어맞는지도 확연히 딱 보여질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유광 코팅을 했습니다. 얘도 되게 반짝반짝하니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봤고요. 어, 리뉴얼을 한 부분을 아까 제가 알파벳 숫자가 달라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얘를 떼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저 이번에 달라진 점은 S랑 T랑 Y가 늘어났어요. S, S가 원래 두 개였고 T도 두 개였고 Y는 한 개였는데 Y가 두 개가 됐고 S가 세 개, T가 세 개가 됐습니다. 대신에 좀 안 쓰이는 컬, 안 쓰이는 알파벳 V, Q, K가 하나로 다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많이 자주 쓰이는 알파벳은 아니기 때문에 요거를 줄이고 요일에 좀 더 특화될 수 있는 S랑 T 그리고 Y를 조금 더 늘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예전보다 뭔가 한 판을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요일만 쓰시는 분뿐만 아니라 어, 알파벳 진짜 본연으로 뭐 내가 그날의 기분을 뭐 표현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쓰시는 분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해피 뭐 이런 식으로 쓸 때 이런 거 P 두 개가 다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거를 많이 줄이지는 못했고 정말 잘 안 쓰이는 알파벳만 이렇게 줄여서 조금 더 보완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라인업을 이렇게 배경지를 다 떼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식으로 정말 기본적인 느낌이죠. 그래서 숫자도 풍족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원색을 정말 좋아하셨던 분들은 오리지널이 제가 단종을 시켰어가지고 항상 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에 오리지널 리뉴얼된 아이들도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 주인공 오리지널 리뉴얼 아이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제가 이번 마켓에서 판매하는 애들 한꺼번에 다 보여드릴게요. 어, 기존에 있었던 파스텔 라인, 파스텔도 제가 이 스티커를 제작을 했어요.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가지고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분홍색이랑 아이보리 컬러 이런 무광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얘네도 굉장히 따뜻하고 보송보송한 그런 느낌을 주는 컬러라서 진짜 계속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컬러고, 얘는 진짜 단종을 시키지 않을 것 같은 정말 지속적인 스테디셀러예요. 이렇게 두 번째고, 그리고 숫자도 이렇게 있습니다. 숫자는 똑같이 네 가지 컬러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가지고 파스텔도 이렇게 알파벳 두 가지 A타입, B타입, 그 다음에 숫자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음, autumn도 똑같아요. 가을 딥 라인은 제가 저번 마켓 주인공으로 보여드렸던 아이들인데 정말 딥한 컬러고 제가 그동안 안 해봤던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 네이비랑 밀크티 컬러 무광으로 코팅했고요. 얘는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이런 딥한 컬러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사용할 수 있으실 거고, 저도 이 네이비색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 색깔이라서 이 네이비색이 되게 딥한 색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색깔이 되게 잘 어울려요. 특히 레드랑도 정말 잘 어울리고 그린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 옐로우랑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가지고 정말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컬러라서 이런 어, 진한 컬러 하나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얘는 펌킨이랑 카키. 이런 느낌은 약간 딥한데 너무 딥하지 않게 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특히 약간 빈티지한 느낌에 자주 쓰이는 그런 컬러로 구성을 했었고, 어, 얘는 진짜 호박색, 펌킨색, 얘는 진짜 카키색인데 약간 채도가 빠진 약간, 약간 흐릿한 그런 카키색이라서 굉장히 예뻐요. 좀 흔하지 않은 컬러랄까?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가 가을 딥 라인입니다. 이것도 이번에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 컬러가 다 들어가 있는 숫자 세트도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무광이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렸던 실 스티커 네 가지, 그림 스티커 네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제가 저번에도 판매를 했던 아이들입니다. 얘네도 꾸준히 되게 많이 쓰이는 거를 많이 보고 후기도 진짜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엽고 저도 진짜 잘 쓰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있고, 다음에 저번에 보여드렸던 라벨 스티커. 얘는 모조지에, 모조지로 제작이 돼가지고 여기다가 글씨를 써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귀엽고 저도 되게 잘 쓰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얘는 컬러가 있는데 컬러가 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얘는 이렇게 약간 웜한 그레이색, 핫핑크색, 주황색, 그 다음에 레드, 노랑, 그 다음에 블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도 되게 기본적인 컬러인데 여기 이렇게 구멍도 뚫려 있어서 굉장히 귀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퀘어도 인덱스처럼 사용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저는 약간 라벨지 그냥 여기다가 글씨 써서 표기하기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냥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싶어서 제가 <laughs> 사용하고 싶어서 만든 스티커고요. 제가 어떻게 사용했냐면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목 같은 거 붙여가지고 써서 표현을 하기가 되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쓰면 너무 귀엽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얘는 저번에도 판매했던 마스킹 테이프예요. 마스킹 테이프는 굉장히 소량 남아있긴 한데 어, 그렇게 충분하게 남아있진 않아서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빨리 구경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는 저번에도 보여드린 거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똑 떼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저는 이거를 포장할 때 많이 사용을 했고 포인트를 줄 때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가지고 되게, 되게 잘 활용을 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뿌듯하고, 얘가 비-, 배경지가 하얀색이라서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이렇게 붙이면 진짜 안 보여요, 거의. 이런 식으로 지금 빛 때문에 그러는데 이렇게 보면 거의 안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판매하게 될 아이들은 이렇게 오리지널 아이들, 그 다음에 여기 가을 팁 아이들, 그 다음에 파스텔, 파스텔, 음, 파스텔 아이들, 그 다음에 라벨 스티커, 라벨 스티커 두 가지, 그 다음에 실 스티커 네 가지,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상품 라인이 되어 있고 원하시는 상품을 많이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덤 스티커는 이거예요. Happy New Year라고 써있는 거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그 new 부분에 G예요. 이거 제가 다음 해가 쥐띠해라고 해가지고 이따가 G를 한번 표현을 해봤고, 제 나름대로 좀 귀엽게 하면서 약간 좀 심플한 느낌으로 해보려고 <laughs> 노력을 많이 했는데, 어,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어, 모든 구매자분들께 덤으로 나가는 스티커예요. 그래서 내년에 받아보시고 이 스티커가 다이어리에 많이 많이 붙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이번 마켓 라인업 보여드렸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마켓은 십이월 이십육일 날 오후 아홉 시에 오픈을 할 예정이고, 요 지금 나오는 이 영상의 댓글에 제가 오피스폼 링크를 달아드릴 거예요. 인스타그램으로 하시는 분들은 제 프로필 하단에 오피스폼 링크가 달릴 예정입니다. 거기에 들어오셔서 주문하시고 주문서 순서대로입니다. 주문서 순서대로 할 거기 때문에 주문서 폼을 먼저 제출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입금을 해주세요. 어, 입금은 삼십 분 이내로 해주셔야 주문이 정상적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빠르게 하는 게 아니에요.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정확하게 써주시는 게 제일 짱입니다. 맨날 자꾸 이제 주문서가 잘못돼서 배송을 못 받으시는 분들도 제가 봤고요. 주소가 잘못돼서 자기도 모르게 다른 주소를 쓰거나, 어, 잘못된 주소를 클릭해서 배송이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 제가 주로 보낼 때 다시 반송지를 보내지 않기 때문에 그 그냥 그거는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제가 다시 보내드릴 수도 없고, 진드기 특성상 어, 분실을 제가 책임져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정말 그런 점은 꼭꼭꼭 유의를 해주셔야 되고, 핸드폰 번호를 틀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핸드폰 번호도 꼭 정확하게 적어주시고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여기까지 이번 마켓 인포메이션이었고요. 어, 십이월 마켓까지 이렇게 오픈할 수 있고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 스티커를 지금까지 쭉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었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올해도 정말 너무 감사드렸고, 그러면 십이월 마켓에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